공감원장 한규진입니다. 오늘 모델은 일단 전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머리가 굉장히 많이 뜨는 스타일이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옆머리, 너무 덥수룩한 그런 옆머리를 없애기 위해서 투블럭을 했고요. 그리고 계절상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짧게가 아니고 어느 정도 길게, 하지만 길게 냅두면은 옆머리가 더 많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긴 상태에서 펌을 하면서 같이 다운펌도 해가지고 옆머리를 깔끔하게 눌러줬고요. 그리고 음, 컬러 같은 경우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를 원하셨고, 그 중에서도 너무 그냥 흔하지 않은 애쉬 핑크를 넣어봤는데 어, 약간 그냥 일반적인 갈색보다 살짝 붉은기가 살짝 돌면서 매트한 컬러도 같이 겸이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한 번 더 시선을 줄 수 있는 그런 컬러로 한번 연출을 한번 해봤고요. 그리고 펌은 항상 앞으로만 이렇게 내리던 머리여가지고 너무 앞쪽으로만 그리고 밑쪽으로만 쏠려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적당한 음, 볼륨 펌 느낌으로 해가지고 머리를 잘 넘길 수 있도록 해가지고 펌이 들어갔었고요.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음, 요즘 많이 대세남이라고 그러죠. 그런 느낌의 스타일을 연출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